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15장 7절에서 11절의 말씀으로 장로들의 전통 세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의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는 외식하는 자들에 대하여 책망하셨습니다. 그들의 입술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공경하되 마음은 먼 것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는 사람에 불과할 뿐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쳤습니다. 그들의 교훈은 구원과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또 주 예수 그리스도를 헛되이 경배하였습니다. 즉 그들이 믿는 것은 메시아가 아니라 로마에서 구원해줄 구원자를 찾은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것을 무리가 듣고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그들은 도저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마음도 없고 영혼에 대한 긍휼함도 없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자들이라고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그들은 입술로만 하나님을 찾은 것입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음식으로 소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사람을 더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입은 사람을 정죄함으로 사람의 영혼을 죽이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배반함으로 이렇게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는 선지자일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땅의 것을 생각한 것입니다. 율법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자들은 그것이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될 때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책망을 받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이미 죽은 자였습니다. 영혼이 땅의 것을 생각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가 되지 않으면 예수 앞에 나올 수 없습니다. 예수께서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또 자기를 충분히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께서 재앙을 주시는 분으로밖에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깨닫지 않고 믿지 않으므로 사망으로 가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길이 없습니다. 길은 예수로 말미암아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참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거룩함과 경건함으로 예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럴 때 주 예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직 예수 안에 진리가 있음을 보아야 합니다. 그것을 깨닫는 자만 살아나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주 예수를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주신 것은 참 평안입니다. 그것이 우리 안에 가득하여 날마다 주 예수를 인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람의 영혼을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